윤성입니다. 어, 제가 이번 추석에 어, 못 찍을 줄 알았는데 찍었네요. 제가 오늘은 그 이번엔 마술 말고 너프총 있죠, 너프총. 그쵸? 너프총을 갖고 놀아볼 건데 잠시만요. 자, 너프총이 여기 있어요. 여기. 저 스트롱암. 이 스트롱암인데 어, 이 총알이 제가 하다가 많이 음, 없어졌거든요. 지금 원래 음, 두 개가 없어요. 여섯 개였는데 한 개는 제가 그 가위로 잘라서 좀 안 나가는데 가위 자른 거 보여드릴게요. 총알. 이게 총알이거든요. 이게 제가 한번 날려볼게요. 원래 이렇게 다섯 개인데요. 잘라가지고 자, 봐보세요. 자른 거예요. 자른 거. 이렇게만 이렇게 날라가고 어, 안 자른 거는 이렇게 잘, 날, 잘 날라가요. 어, 그 자른 거는 여기 있고 부러진 거는 여기 있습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부러진 건 여기 있습니다. 그쵸? 근데 어, 제가 왜 이걸 하냐면 제가 이거 계속 한 이게 이걸 작년에 샀거든요. 이걸 계속 어, 영상할, 영상을 할까 말까 계속 생각했는데 오늘 생각해서 했는데 음, 좀 이따가 또 한 개를 찍을 건데 좀 이따 밖에서 하는 건데 어, 일단은 이게 다섯 개여라 가지고 형하고 저하고 어, 이거 놀다가 그 총알을 잃어버려가지고 그리고 어, 이게 스트롱암인데 스트롱암보다 더 좋은 거 있는데 이게 제가 홈플러스에서 샀어요. 이마트나 거기에서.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계속 어, 말했죠. 엄마가 계속 안 된다 그랬는데 엄마 제가 진짜 이거 사주면 어, 사람한테 안 쏠게요 라고 했는데 알겠어. 그러면 그 주의, 주의사항을 못 지킬 경우 반납한다고 했는데 사람한테 쓰긴 했어요. 근데 이게 좀 시끄러워가지고 많이 혼났죠. 그리고 이거 딱 열리는 거는 이렇게 막 힘을 하면 안 되고 여기 버튼 있죠, 요거.
이걸 막 이렇게 계속 막 이렇게 빼지 말고 이거 꾹 누른 다음에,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쵸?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자른 거는 제가 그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 늘렸어요. 이제 이제 끼고 딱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날아가고 이거는 제발 잘 날아가게. 자, 잠시만요. 제가 지금 피디님이 오늘 쉬어가지고 자, 시작되어 있습니다. 오, 잘 날아간다. 그거 자른 게 잘 날아가요. 다 늘렸더니. 이제 나머지도 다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잠깐만 어, 촬영을 잠깐만 끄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